에베소 성모님의 집. 성모님의 집은 직사각형의 돌로 지어졌으며 뒤쪽이 둥글거나 뾰족했습니다. 창문은 평평한 지붕 근처에 높이 있었으며 깔끔하고 쾌적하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. 벽은 고리버들 세공으로 덮여 있었고 천장은 아치형이었습니다. 그 기둥은 나뭇잎 무늬로 고리버들 세공으로 장식되어 있었습니다. 모든 것이 단순하고 위엄이 있었습니다. 실내의 가장 안쪽에는 휘장이 쳐져 있었는데 이곳이 성모 마리아의 기도실입니다. 기도실의 벽 중앙에는 감실과 같은 용기가 놓여 있는 쑥 들어간 곳이 있었는데 끈을 당겨서 열고 닫을 수 있는 두 짝의 문이 있었습니다. 그 안에는 내가 항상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볼 때의 모양처럼 두 팔이 위쪽으로 올라간 Y자 형태의 십자가가 있었습니다. 그것은 사람의 팔 길이 정도의 크기로 특별한 장식은 없었고 요즘 성지에서 나오는 십자가보다 더 거칠게 다듬어져 있었습니다. 나는 요한과 성모 마리아가 직접 이 십자가를 만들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것은 서로 다른 나무를 사용해서 만들어져 있었는데 십자가의 창백한 몸통은 사이프러스 나무이고 갈색 팔은 삼나무, 다른 쪽 팔은 노란색 야자나무이고 위에 호칭과 함께 추가된 것은 매끄러운 노란색 올리브 나무였다고 들었습니다. 이 십자가는 갈바리 산의 그리스도 십자가와 유사하게 흙이나 돌로 된 작은 더미 위에 세워져 있었습니다. 그 발치에는 무언가가 적혀 있는 양피지가 놓여 있었는데 아마도 구세주의 말씀일 것으로 생각됩니다. 십자가에는 주님의 형상이 대략적으로 새겨져 있었는데 형상이 잘 보이도록 조각한 선이 짙은 색으로 문질러져 있었습니다. 십자가를 구성하고 있는 여러 종류의 나무에 대한 성모 마리아의 명상이 나에게 전달되었지만 슬프게도 나는 이 아름다운 교훈을 잊었습니다. 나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자체가 이러한 다른 종류의 나무로 만들어졌는지 아니면 성모 마리아가 단지 헌신하려는 목적으로 십자가를 이런 방식으로 만든 것인지 확신할 수 없습니다.
그것은 신선한 꽃으로 가득 찬 두 개의 작은 꽃병 사이에 서 있었습니다. 나는 또한 십자가 옆에 놓여 있는 천을 보았는데, 나는 그것이 우리 주님의 몸이 십자가에서 내려진 후 성모님께서 아들의 거룩한 몸의 모든 상처에서 피를 닦아 주셨던 것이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. 내가 이런 인상을 받은 이유는 그 천을 보았을 때 성모님의 모성애의 발현을 보았기 때문입니다. 동시에 나는 이 천이 사제가 미사에서 성혈을 마신 후 잔을 깨끗이 하기 위해 사용하는 천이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주님의 상처를 닦는 성모 마리아는 같은 방식으로 행동하는 것처럼 보였고, 그렇게 할 때 성모님은 사제처럼 천을 잡았습니다. 이것이 십자가 옆에 있는 천을 보고 내가 받은 인상이었습니다. 이 기도실의 오른편에는 벽의 움푹 들어간 곳에 성모님의 주무시는 장소가 있었습니다. 그 맞은편 기도실 왼편에는 옷과 기타 소지품을 보관하는 방이 있었습니다. 이 두 방 사이에는 기도실과 구분하는 휘장이 쳐져 있었습니다. 성모 마리아는 일을 하거나 성경을 읽을 때 이 커튼 앞에 앉아서 했습니다. 성모님이 주무시는 곳의 벽에는 양탄자가 걸려 있었고, 측면 벽은 다양한 색상의 나무로 짜여진 무늬가 있는 가벼운 스크린으로 되어 있었습니다. 전면 벽에는 양탄자가 걸려 있고 안쪽으로 열리는 두 개의 패널이 있는 문이 있었습니다. 방의 둥근 천장도 고리버들 세공으로 되어 있었고 중앙에 여러 개의 가지가 달린 램프가 매달려 있었습니다. 벽 옆에 있는 성모님의 소파는 높이가 일 점 오 피트 정도로 폭과 길이가 좁은 판자 크기의 상자였습니다. 그 위에는 덮개가 펼쳐져 있었고 네 모퉁이에 있는 손잡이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. 이 상자의 측면은 바닥까지 닿는 카펫으로 덮여 있었고 술로 장식되어 있었습니다. 베개 역할을 하는 동그란 쿠션이 있었고 체크 무늬가 있는 갈색 재질의 덮개가 있었습니다. 이 작은 집은 몸통이 매끄러운 피라미드 모양의 나무들 사이에 서 있었습니다. 그곳은 매우 한적한 곳이었습니다. 다른 가족들의 집은 모두 일정 거리에 흩어져 있었고 정착촌 전체가 소작농 마을 같았습니다.